조일 알루미늄인데 조일알미늄으로 돼 있죠. 남선 알루미늄, 조일알미늄, 알루미늄 회사란 얘기입니다. 알루미늄 압출 뭐 이런 회사, 옛날부터 있던 뭐 대표적인 회사인데 갑자기 얘가 이제 상승을 했어요. 그런데 상승한 게 이 원인이 얘도 이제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 관련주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상승한 거예요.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제 나트륨 뭐 배터리의 수혜주라고 생각이 됩니까? 우리 이제 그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는 그 업력이 워낙에 오래됐고, 지금 이제 1980년대에 또 상장을 했던, 거래소에 상장했던 그런 종목 아닙니까? 근데 이제 말 그대로 알루미늄 업체입니다. 그러니까 호일 만들고 뭐 이런 거, 우리 알루미늄 소재 이제 건축 자재에 많이 쓰고 자동차 소재도 일부 쓰이고 하지 않습니까? 그래 이제 차량 경량화하면서 이제 차에도 좀 들어가고 하는데, 지금 뭐 미국에서 알루미늄 그 다음에 철강에 대해서 25% 관세를 갖다 매겨 놓으니까 이게 모멘텀이 별로 없어요. 그런데 뜬금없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주로, 원래 이제 우리 2차전지 양극박 쪽에 2차전지 그 껍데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이제 알루미늄 소재로 이렇게 싸고, 동으로 싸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알루미늄 소재는 이제 흰색 계열이죠. 동박은 약간 이제 구리색 나오는 거, 동이 이제 구리니까 그 동박을 하는 회사가 우리 SKC 같은 회사가 이제 알루미늄 분리막에 이제 동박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는 회사인데, 그리고 이제 조일 알루미늄은 당연히 알루미늄이니까 알루미늄으로 이제 싸는 양극박, 그쪽에 이제 회사란 말이죠. 그래 이제 회사가 이런 쪽은 이제 뭐 성장 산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정합니다. 돈도 이제 꾸준히 벌지 않습니까? 영업이익도 꾸준히 벌고, 그래 이제 뭐 valuation도 싸면은 또 올라가고, 그 이제 주가가 뭐 지금 싼 가격에 와 있죠. PBR이 1배 미만으로 해서 싼 가격인데, 이제 PER를 보면은 또 그렇다고 뭐 엄청 싸고 자시고 그렇게 얘기하기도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적정한 가격에 좀 움직이고 있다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얘가 이제 상승한 것은 결국에는 우리 CATL이 12월 달에 가지고 나트륨 이온 배터리 초기 양산을 좀 들어가겠다 뭐 이러면서 이제 갑자기 부각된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애경케미칼 아까 하면서 이제 자세히 얘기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은 이제 후발주죠. 후발주 중에서도 후발주. 얘도 지금 원래 양극박 2차전지 양극박 만드는 회사니까 나트륨 배터리라도 양극박 이렇게 좀 집어넣지 않겠냐, 그 껍데기 씌우지 않겠냐, 그런 주가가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데, 이게 이제 뭐 이제 특수 소재를 고합금, 알루미늄 고합금 뭐 특수 소재 뭐 이런 쪽도 하니까 이제 그거 연관해 가지고 수혜. 근데 이건 좀 약간 내가 볼 때는 이제 어거지로 좀 이것도 나트륨 이온 배터리 수혜주다 이렇게 이제 좀 맞춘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. 사실 이쪽에는 애경 케미칼하고는 좀 틀린 겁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뭡니까 WCP 이런 것은 나트륨 이온 배터리에 대해서 국제과제 선정이 돼가지고 진행이 되는 회사니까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딱 봐도 수혜인데 얘는 이제 뭐 그렇게 막 수혜가 엄청 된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어요. 그러니까 나트륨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엄청 쌀 거 아닙니까? 여기 이제 나와 있네. 에너지 밀도가 1kg당 175W로 리튬 인산철 배터리와 비슷한 수준으로 주행거리가 약 500km이며, 주행거리가 그래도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에너지 밀도가 조금 더 떨어지는데 이 리튬, 결국에는 리튬 인산철하고 이제 비슷하다 했는데 조금 떨어질 거예요. 내가 볼 때. 영하 40도에서도 총 전량 충전량의 90% 이상을 유지하는 등 전력 저하가 크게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뭐 돼 있죠. 그래 이제 사실 이제 리튬 이온보다는 이제 지금 전기차가 안 팔리는 이유가 사실 이제 가격이 비싸서 그런데, 그런 이제 리튬 인산철을 하니까 리튬하고 인산, 철 요렇게 이제 조합을 해가지고 하니까 가격을 싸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하는데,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그래 이제 중국이 압도하고 있는데, 나트륨 이온 배터리는 그거보다 훨씬 더 가격을 싸게 만들 수 있으니까 이게 이제 좀 부각이 되는 것이죠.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화재 위험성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주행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1000km 이상, 1200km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전고체 배터리인데, 그건 이제 가격이 좀 초기에는 비쌀 거예요. 그래서 프리미엄 차 이런 데 들어가겠지만, 이렇게 이제 싼 데는 아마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지 않겠나 싶어요. 이게 나트륨 배터리라든지 지금 리튬 인산철에 이어서 그런 기대 심리가 이제 끌어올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아까 이제 value를 보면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미국에서 관세를 어쨌든 매겨 가지고 지금 이쪽에 이제 철회를 아직 안 하고 나중에 이제 관세 협상을 해가지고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자동차하고 철강에는 기본 그 베이스로 25%씩 때려놨기 때문에 나중에 조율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는 미국의 US 스틸이라든지 자동차 러스트벨트 트럼프 지지층 표심에 가장 밀접하게 영향을 주는 애들이기 때문에 애들 먼저 딱 때린 거라고, 관세를. 그러니까 이쪽은 뭐 이게 좀 한계가 있어요. 내가 볼 때는 나도 나트륨 배터리야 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만은 글쎄요, 내가 볼 때 막 크게 뭐 수혜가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좀 덜 하는데, 그래 여러분들은 이러한 종목들은 이게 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구도로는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 크지가 않기 때문에 뭐 이 올라오는 자리에서 매도를 쳐버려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1800원 후반대 아닙니까? 그래서 조금 더 힘을 내면 뭐 2000원 초반, 요 고가가 2000원 초반인데, 요런 자리에 오면은 내가 볼 때는 이제 매도를 좀 쳐주는 게 좀 맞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2000원 정도 잡아놓되 이제 요거 돌파 여부 보고 돌파하면 2000원 부근에다가 다 까버리고, 이게 실제로 이제 이게 수혜다 이렇게 뭐 회사 측에서 이제 발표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원래 2차전지 양극박 했다고 해서 얘가 뭐 수혜다, 요것은 좀 아리까리합니다. 내가 볼 때. 예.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올 때 이제 까버리는 걸로. 자, 그러면 남선 알루미늄 이런 종목도 한번 보자고. 얘 보라고. 아니, 그러면, 얘도 그러면 같이 좀 움직여야지. 얘는 이제 거꾸로 자빠져 있잖아. 조일 알루미늄만 2차전지 양극박을 해서 그런가? 자, 남선 알루미늄도 한번 보자고. 그러니까 저런 것은 띄다 붙인 건지 아닌지 이런 것을 좀 잘 봐야 돼요. 대선 주자라 해가지고 사진 하나 합성해가지고 한 그런 과의 그 인맥주인지. 남선 알루미늄이 알루미늄의 원조죠. 1947년에 세워졌잖아요. 제가 조일 알루미늄은 1975년인가 세워졌다고. 그러니까 얘가 이제 진짜 알짜배기지. 그러니까 알루미늄 아무래도 이제 샤시라든지 이런 그 건설업에 좀 많이 작용이 돼가지고 지금 건설업이 좀 부진한데 나중에는 좀 좋아지겠죠. 이제 금리나 계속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자동차, 기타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뭐 이렇게 이제 그 2차 전지 쪽에 뭐 이렇게 뭐 이런 얘기가 없어서 더 그런 모양이에요. 근데 원래 조일 알루미늄은 2차 전지 양극박을 했으니까 이제 조금 연관이 돼서 이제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좀 한계가 있어 보이죠. 그래서 올라올 때는 이런 건 따라잡으면 안 되고, 지금도 뭐 검색상에 해갖고 나트륨 배터리 하니까 막 제가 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올라오면은 뭐 2,000원 전후 사이클에 오고, 전고점 이제 1,805원 1,900원짜리인데 그 자리 돌파하면 뭐 2,000원 전후로 해가지고 그 자리부터 이제 비중을 좀 줄여 나가 버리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천재투자TV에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정보들을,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을 이제 많이 남기고 있지 않습니까? 아니 오늘 뭐 근로자의 날을 해갖고 주식시장이 쉬고 있는데 지금 밖에는 비가 엄청나게 내리는 모양인데, 예, 빗소리가 막 들리는 거 보니까 예, 비가 오네요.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또 영상도 남기고 합니다만은, 사실은 이제 그 장중에 실시간 매매가 중요하잖아요. 어차피 매매는 장중에 요즘에 이제 프리마켓이 있고 넥스트레이드가 이제 생기면서 뭐 8시까지 거래되긴 합니다만은, 이후에 어쨌든 간에 9시부터 15시 30분까지 주로 요 사이에 이제 매매 타이밍을 딱딱 잡아줘야 되는데, 뭐 유튜브는 이게 장중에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면은 이제 오전에 이게 방송을 해야 되는데 다른 거 종목 방송 뭐 하다 보면은 뭐 오후에 방송을 하게 되고, 이래서 이제 타이밍이 제대로 맞추기가 좀 쉽지 않지 않습니까? 다른 일 하다가 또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형태가 있잖아요. 그래서 또 방송을 녹화를 뜨고 또 그거 영상을 편집해하고 또 올리고 여러분들이 또 방송을 듣고 그러면 종목을 녹음해 놓으면 최소한 뭐 30분 있다가 여러분들은 뭐 빨라도 한 30분 전후 있다가 여러분들을 보게 되니까 그 타이밍이 좀 늦고, 급등주 같은 경우는 그냥 막 쳐버리는데, 그래 어쩔 때는 제가 이번에 보니까 뭐 그 큐라티스인가요? 그 인벤티지랩 제가 추천하면서 그 큐라티스 그런 거 이제 뭐 또 추천해 가지고 또 다른 종목 뭐죠? 뭐 하고 있는데 뭐 9%짜리가 이제 방송 끝나고 좀 지나 보니까 상한가 들어가 있더라고. 여러분들이 이제 벌써 들을 때는 상한가 <laughs> 이제 들어갔거나 이제 뭐 20 몇 프로, 25% 막 이렇게 올릴 때 이제 듣게 되고 막 이렇게 돼버리잖아요. 물론 이제 그 방송한 시점보다 이제 빠질 때도 있죠. 주식이란 게 이제 왜냐면 부차트가 이제 방송할 때는 쭉 올라 있을 때 이제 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. 그러나 이제 그런 것까지 일일이 이제 다 잡아드릴 수는 없는 것이고, 여러분들의 몫이죠. 근데 이제 오르고 채팅 앱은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 채팅 앱은 전문가들이 그 종목을 계속 와칭하다가 글로 쓰니까 예를 들어서 조일알미늄 이 가격에 지금 매수 타점 왔으니까 이 가격까지 잡아 먹어 들어가면서 매수하세요. 얼마에 사라, 얼마에 팔아라, 이렇게 글 한번 쓰면 끝나버리잖아요. 쉽게 얘기해서 이 유튜브는 방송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듣기까지는 빨라도 뭐 1시간, 그것도 이제 바로 들었을 때 얘기잖아요. 30분. 뭐 좀 늦게 들으면 한두 시간 있다 여러분들이 바로 또 듣는다는 보장도 없고, 뭐 야간에 장 끝나고 듣는다든지 이래가지고 뭐 되겠냐고.
근데 채팅은 예를 들어서 그거 하는데 뭐 30초면 딱 글 한마디 써버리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훨씬 빠르죠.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, 특히 이제 주린이들은 수익 내기에 이보다 더 좋은 데가 거의 없다고 봐야죠. 오르고보다. 그리고 이 업계에서 이제 제일 잘하는 전문가들이 여기에 싹 모여가지고 방송을 해줘 버리니까 이보다 수익이 잘 날 택이 없죠. 다른 데 가가지고 백날 해봐야 뭐 오르고만한 곳이 없어요. 오르고에는 또 코인 전문가도 있습니다. 윤수석 코인, 스톡마블 코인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. 기라성 같은 이 전문가들 여기에 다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이 100% 무료로 다 리딩을 해줘 버리니까 여러분들은 오직 수익만 챙길 수 있는, 이득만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오르고 채팅앱이죠. 이 어플 무료방에 입장을 하려면 일단 어플을 다운로드를 받아야죠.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다운로드 받고 그리고 이제 로그인 해야 되는데, 아니 뭐 다운로드 받자마자 뭐 아이디 비번이 없잖아. 그러니까 무료회원 가입해서 아이디 비번 만들어서 로그인해서 이제 공개 채팅방에 딱 들어오면 전문가들 무료방에 이렇게 딱 방 제목이 다 무료방이죠. 원래 이 천재투자 무료 종목 추천방도 요건 이제 지금 뭐 몇 개월 안 됐습니다만은 처음에 세울 때 내가 한 두 달 했어요. 두 달 리딩 해가지고 그때 뭐 수익도 그 당시에 이제 뭐 집중 투자 다 두 종목 했는데 항공우주 테마 그거 72%, 그 다음에 우리기술 투자 51%인가 뭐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막 다른 종목들 단타감 클로봇 이런 것들도 막 제시하고 말이죠. 그런 이제 수익도 좀 많이 내고 했는데 유튜브랑 같이 하니까 이게 한계가 있더라고. 이거 이제 방송하고 있는데 이게 뭐 또 채팅 다른 컴퓨터 가가지고 또 다른 자리 가가지고 또 이거 하고 이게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천재투자 종목 조만 제가 영상을 이제 이런 휴일에 또 올려드리고 필요하면은, 그리고 이제 다른 전문가님들이 여기 24명 전문가님들 돌아가면서 또 리딩을 해요. 그래서 아주 뭐 천재투자 종목 조만 보면은 1주, 2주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전문가들이 리딩하고, 그리고 이제 각 방들이 이제 무료방이 쭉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전부 다 공짜로 다 입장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전문가들이 너무 많은데 이게 좀 어떻게 무슨 뭐 하는 전문가냐, 투자 성향이 어떠냐, 그거 잘 모르잖아요. 그 전문가 사진을 눌러보면 투자 성향 프로필이 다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맞는 스타일의 전문가를 찾아 들어가야죠. 그럴 거 아닙니까? 펀더멘탈 중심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, 그 다음에 차트 중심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, 단타하는 사람이 있고, 중타하는 사람이 있고, 소형주 하는 사람이 있고, 대형주 하는 사람이 있고, 다 틀리지 않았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나는 오직 수익만 내면 된다. 근데 이제 수익만 내면 되는데 아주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수익을 내는 것을 원하는 사람, 안정적인 사람이 있고, 빨리 좀 수익 좀 냈으면 좋겠다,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전문가 투자 성향이 여러분들하고 이제 잘 맞아야지 그게 딱 아구가 잘 맞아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이 잘 날 거 아니냐고. 오르간 무료방 입장하시기 바랍니다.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많은 돈 받으시기 바랍니다. 수익으로 가는 첩경입니다.